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한번 언급드린 바와 같이 아파트 한번 간단히 한번 건너뛰고 오늘은 소형 또 소액 투자가 가능한 한번 유찰된 경기도의 오피스텔 3건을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특히 이제 아파트에 대한 열망도 상당히 많습니다만 소액으로 좀 투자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또 관심이 있는 분야가 바로 오피스텔이고요. 또 오피스텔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오피스텔을 또 낙찰받고 또는 매수해야 할까. 뭐 일단 직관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도 역세권의 오피스텔 또는 신축의 오피스텔 또는 볼륨이 큰 또 브랜드가 있는 그러한 오피스텔이 일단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세 건의 오피스텔 한번 또 잘 보시고요. 기회가 된다면 임장도 한번, 그리고 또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적절한 입찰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준비한 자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소형, 소액 투자가 가능한 경기도의 오피스텔 세 건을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시간이 된다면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 또는 저처럼 뭐 유료 경매정보 사이트, 뭐 태인과 같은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물건을 한번 검색해보고 또 괜찮다라고 한다면 임장도 한번 다녀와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좋다면 입찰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피스텔은 매매 차익보다는 임대 수익형 부동산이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나는 오피스텔을 사서 좀 매매 차익을 거두겠다. 이런 것들은 또 최근에 좀 맞지 않는 거고, 특히 이제 소형 원룸과 같은 오피스텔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임대 수익형 부동산이다. 그래서 적절한 수익률을 감안해서 입찰에 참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는 뭐 본인이 직접 사용을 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입니다. 내가 직접 살든 내가 나중에 세를 놓든 또는 내가 나중에 매매를 하든 일단은 임대 수요가 많아야 되고요. 또 임대료 수준도 가급적이면 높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점. 그러기 위해서는 역세권의 오피스텔, 특히 초역세권 상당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요. 또 일자리가 주변에 많다면, 또 신축이라면, 또 볼륨, 웬만하면 또 뭐 이를테면 최소 100호실 또는 500호실, 1000호실 이런 오피스텔이 또 더욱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체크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럼 오늘 경기도의 세 건의 오피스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첫 번째 오피스텔은요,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의 오피스텔입니다. 자, 다산동의 오피스텔 관할법원은 남양주 지원이 있습니다. 도농역 근처에 있죠. 사건번호 2023 타경 74888, 물건번호 1번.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의 웅신 미켈란의 아침 주 건축물 제1동 8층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전용이 7.51이니까 혼자 살기는 너무 좋아 보이고 또 2, 3인 사무실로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다. 현장에 한번 임장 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감정평가액은 1억 5,800, 한번 떨어진 1억 1,060만 원, 30% 저감된 거니까 일단은 뭐 직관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요거 입찰하려고 한다면은 최저가 10%, 1,106만 원, 자기압수표 하나 가지고 2024년 3월 20일 신분증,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입찰하면 될 것 같고요. 청구 금액은 9,400만 원, 그러니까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9,400만 원 정도 받을 게 있어서 경매에 신청했다는 얘기고, 등기 채권액은 등기부를 떼보니까 빚이 1억 3,500만 원 있더라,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 겁니다. 오피스텔은 뭐 대지권이 별로 의미는 없어 보이죠. 자, 일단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사진입니다. 현장에 가서 향, 또 층, 다양한 이런 인프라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오피스텔은 2019년 산인 거니까 5년차 새 거죠, 여러분. 신축 좋고 10층 중에 8층 좋고 전용 7.5 좋다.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2023년 2월 23일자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고 조사된 임차 내역 없다. 그러면 통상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 특별히 떠안을 것은 없어 보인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위치가 중요하죠. 예, 위치는 이제 여기인데 여기는 어떤 곳이냐. 현재는 경의중앙선 도농역에서 마을버스를 좀 이용해야 될 것 같고, 멀지 않은 곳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는데, 자, 중요한 것은 조만간 여러분 여기 8호선 연장선 다산역이 개통됩니다. 도보로 이렇게 돼버리면 뭐 한 3, 4분 이내 상당히 매력적이다. 앞으로가 기대되는 그런 입지라고 보여집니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하나로 정리하죠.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2023년 2월 23일자 근저당권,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피스텔도 국토부 실거래가, 오피스텔 실거래가 나옵니다. 매매도 전월세도 지금 현재 같은 면적, 예, 올해 1월 달에 500에 55만 원. 그러면 아까 1억 1000인가요? 예, 수익률은 결코 나쁘지 않은 그런 부분들 또 역시 현장 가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두 번째 오피스텔은요, 평택시 신장동의 오피스텔입니다. 자, 신장동의 오피스텔 평택지원 관할법원 2023 타경 44437 물건번호 1번 평택시 신장동의 평택 송탄역 클래시아 3층에 위치한 오피스텔. 전용이 9.49니까 요 정도면 뭐 두 명이 살아도 될 것 같고요. 사무실로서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감정가는 1억 5,500, 예, 한 번 떨어진 1억 850만 원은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청구 금액이 2억 5,900, 빚이 1억 8천, 담보가치는 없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자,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사진입니다. 위치는 여기 코너인 거니까 일단은 뭐 좋아 보인다. 그래도 현장에 가봐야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오피스텔은 2017년산, 그러면은 7년차 괜찮죠? 13층 중에 3층, 뭐 쏘쏘. 자, 전용 9.49. 자, 이 오피스텔에는 지금 현재 임차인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증금 2,500에 월세가 52만 원. 그러면 이번 최저가로는 수익률이 아까 다산보다도 훨씬 더 좋다라고 하는 점. 예, 물론 이제 입지는 다산이 좀 더 좋다라고 봐야 되겠죠, 여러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은 여기가 훨씬 더 좋아 보인다. 자, 요거는 2017년 10월 30일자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고, 자, 임차인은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이기 때문에 낙찰자가 떠안을 것은 없어 보이고요. 웬만하면 이제 배당을 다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입지는 1호선 송탄역에서 도보로 한 1, 2분 거리, 초역세권의 오피스텔 상당히 사랑을 많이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길 건너서 초등학교, 고등학교, 뭐 또 선생님들이 사용한다거나 뭐 그래도 좋아 보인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 2017년 10월 30일 근저당. 우리는 항상 요거보다 요게 빠르다면 조심해야 되는데 느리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 코멘트가 없으니까 문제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마지막 세 번째 오피스텔은 김포시 구래동의 오피스텔입니다. 구래동은 또 상권이 아주 좋은 곳이죠. 자, 구래동의 오피스텔 관할법원은 부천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1857, 물건번호 2번. 네, 나중에 입찰할 때 물건번호 2번을 반드시 기재해야 됩니다. 전용은 6.35, 구래동의 김포 더럭스9, 예, 5층에 위치한 오피스텔이고요. 전용이 6.35니까 뭐 혼자 살기에는 아주 좋아 보인다. 감정가는 1억 3천인데 여러 번 유찰돼서 최저가가 4,459만 원. 물론 이제 권리상의 문제가 있거나 뭐 물건상의 하자가 있으면 약간 좀 그렇습니다만, 그렇지 않다면 이번 최저가는 일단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인다. 현장에 꼭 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입찰 보증금은 약 445만 9천 원, 그죠? 청구금액 등기채권액 경매가 취소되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라고 하는 부분들. 3월 12일 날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사진입니다. 일단 외관상으로는 좀 깔끔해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오피스텔은 2020년산, 예, 그러면 4년차, 신축 아주 좋고 10층 중에 5층 좋고 전용 6.35 좋다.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수협은행에 2020년 12월 11일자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으니까 떠안을 임차인도 없어 보인다라고 하는 점. 자, 위치는 여기죠. 김포 골드라인 구래역에서 한 요 정도면 한 11, 2분 거리. 양촌역에서 좀 더 가깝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구래역에 또 상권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 현장에 직접 가보는 것이 좋겠다. 또 차로는 여기 대곶 IC 곧바로 또 접근할 수 있는 것도 강점으로 보입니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하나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물건번호 2번을 꼭 써야 됩니다. 입찰할 때 입찰표에 사건 번호 외에 물건번호, 조사된 임차인을 걷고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또 2월부터 또 3월부터 저희 1년 투자클럽반, 열심히 또 임장도 하고 또 투자도 할 건데, 일단 2월 28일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경매를 위주로 NPL, 온비드 공매, 세관공매, 법률 상식까지, 그 다음에 뭐 주식 프리패스반 이런 것들은 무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이죠. 1, 3주는 오전에 현장 답사, 2, 4주는 학원에서 이론 강의, 최고의 가성비 갑 강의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공신력 있는 강의를 지향합니다. 신용산역 또는 용산역에서 도보로 학원까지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자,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경기도의 소형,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오피스텔 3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온라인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인다. 중요한 것은 이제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현장에 간다. 그래서 특별히 권리 분석 문제 없고 또 물건 자체에 문제 없다라고 한다면 적절한 수익률 감안해서 입찰해보는 것은 어떨까? 또 일단 중요한 것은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 돈도 일부, 또 일부는 또 레버리지, 사전에 대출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 여부도 꼭 체크를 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2024년도에는 다양한 재테크 수단으로 특히 이제 경매를 통해서 여러분 수익을 많이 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